안녕하세요. 네, 오 개월 차 초보농부 삼육열린교회 박수미 집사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대삼육, 아, 대삼육 대학교회 성도님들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나 어, 감사하고 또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침 식사 맛있게들 하고 오셨을까요? 뭐 드셨나요? <laughs> 너무 맛있는 거 드셨죠? 네, 저희가 이거 어떻게 하나요? 죄송해요. 네, 저희가 아침마다 이렇게 또 점심마다 저녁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 그 밥심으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밥을 매일 먹으면서도 아, 맛있다, 나는 다음에 뭐 먹고 싶어 이렇게 생각했지 그 밥상에 저 채소들이 어떻게 올라왔는지 한 번도 신경 쓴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삼월 안병구 교수님께서 하시는 삼육대학교 평생교육원의 도시농부 수업을 들으면서 농사라는 것을 처음 배워보게 되었습니다. 요게 다 제가 수확한 채소들입니다. 뭐 양배추, 깻잎, 고추, 토마토, 고이, 뭐 콜라비도 제가 심어서 <laughs> 한번 먹어보게 되었는데요. 어, 제 손으로 손수 기른 식물들은 수확해서 먹는 즐거움이 생각보다 아주 크더라고요. 햇빛을 잘 받은 채소들은 마트에서 사는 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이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런데 농사가 생각보다 손이 되게 많이 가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 이 정도 이렇게 일하는 것도 즐겁, 힘들지만 즐겁기도 하고 또 그 싱싱한 채소들을 먹는 그 기쁨이 너무 축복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농사를 지어서 맛있고 싱싱한 채소를 먹는 것 외에 농사를 지으면서 받게 된 선물이 또 하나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 하면 천연계와 성경은 둘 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준다. 들어보셨나요? 어디에 나오는 말씀이죠? 네, 생애의 빛 가장 첫 번째 줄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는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하셨는데 진짜 농부이신 우리 하늘 아버지의 품성과 또 이 세상을 다스리는 원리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시간이 바로 그 축복의 선물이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농사 실습을 하면서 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창조하셨구나 라고 깨달은 것들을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람의 단단한 살이나 뼈 같은 것을 분석해보면 흙 성분이랑 화학적 성분이 동일하대요. 그리고 몸속에 있는 액체 성분을 분석해보면 바닷가에 있는 바닷물 성분과 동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자연의 한 부분이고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흙으로부터 영양 성분을 공급받아야 하는데 저희가 흙을 먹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식물이 존재하는 거래요. 그래서 뿌리를 땅속에 내리고 흙 속에 있는 영양분 중에서 인간에게 꼭 필요한 성분만 골라서 그것도 아주 달고 맛있게 농축해서 우리 인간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바로 이 식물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채소는 우리가 흙에서 왔음을 기억하게 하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식물, 밥상에서 식물을 대할 때마다 우리가 흙으로 빚어진 피조물인 것과 그리고 피조물인 우리에게 이렇-, 이 세상을 살아갈 생명을 주시고 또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어, 식물을 기르려면 제일 처음에 무엇을 심죠? 네, 씨앗을 심습니다. 씨앗을 심어서 길러야 하는데 그 씨앗을 흙 속에 심고 온도와 습도만 잘 맞춰주면 제가 특별히 뭐를 하지 않아도 씨앗이 저절로 싹을 틔웁니다. 제가 삼월에 이렇게 실습한 사진인데요. 어, 삼월은 너무 추워서 아직 추운 날씨라서 모종 모판에다가 이렇게 심은 다음에 온실에서 적당한 온도와 습도를 맞춰줘야 돼요. 근데 씨앗 껍질이 어때요? 아주 단단합니다. 그래서, 어, 사람의 힘으로 잘 안 깨져요. 저희 해바라기 씨 먹을 때 힘을 쳐서 꽉 눌러야지 깨지잖아요. 호두나 이런 거는 저희 망치로 막 이렇게 깨잖아요. 그런데 그 연한 새싹이 그 껍질을 뚫고 싹을 틔우더라고요. 알 수 없는 생명의 신비입니다. 길가에 씨앗이 떨어지면 새가 먹지만 그 새가 먹은 씨앗은 새와 함께 다른 곳으로 가서 그 생명의 싹을 틔우기도 합니다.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은 험난한 방해를 뚫고 새싹을 틔웁니다. 그런 싹은 훨씬 더 강하고 또 더 강인한 생명력을 가지게 되죠. 아스팔트 틈에도 풀이 자라고요. 바위 사이에 자란 나무들이, 어, 감동을 주지 않습니까? 씨앗은 그가 떨어진 곳이 어디든지 간에 최선을 다해 생명을 낳습니다. 딱딱한 땅을 가르고 새싹을 틔우기도 하고, 어, 돌멩이를 들어올리기도 하고 때론 벗어버리지 못하고 아예 모자 쓴 것처럼 껍질을 이고 피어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 그들을 다 떨쳐버리죠. 그렇게 새싹을 낼 때부터 힘들게 올라온 것들이 더 튼실한 열매를 맺는다고 합니다.
아무리 작은 새싹이라도 나무의 새싹에는 나무가 들어있고요. 사과 씨앗의 열매에는 사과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새싹은 작지만 온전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주신 구원과 영생의 씨앗은 이미 그 자체로 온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씨앗, 그것으로 완전한 구원의 씨앗을 온 세상에 뿌려야겠습니다. 제가 밭에 상추를 삼십 포기 정도 심었어요. 처음 심을 때는 모종이 너무 작으니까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심었는데 이게 막 자라기 시작하니까요. 저희가 사 인 가족이거든요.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을 만큼 풍성하게 열리더라고요. 이번 주에 땄는데 다음에 가면 또 자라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샐러드, 점심에 상추쌈, 저녁에 상추 겉절이 해먹고도 나눠주지 않고는 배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집, 옆집, 윗집, 아랫집 다 나눠주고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어, 저 몇 호 사는데요? 혹시 상추 필요하세요? 막 이렇게 해서 주기도 하고 또 봉지봉지에 막 담아서 나눠드립니다 하고 어디 단톡방에 소식 올려서 다 가져가 주셔야 저희가 저걸 다 소비할 수 있더라고요. 어, 농사를 지으면서 하나님의 공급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거구나, 어, 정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풍성하구나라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혼자서 도저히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나눠줘야 됩니다. 좋은 거고 귀한 거니까 나 혼자 다 먹겠다고 냉장고에 잘 보관하면 결국은 썩어서 버리게 되더라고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되다라고 하신 하나님 나라의 원리가 그 작은 씨앗 하나에도 풍성하게 들어있었습니다. 어, 또 하나는 이제 완벽한 타이밍이에요. 농사를 지을 때 타이밍이 그렇게 중요한 줄 몰랐습니다. 상추를 모종을 심고 나서는 한 일, 이 주일 있으니까 많이 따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른 것도 다 그렇게 자라는 줄 알고 이제 파, 파가 요리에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대파를 사 먹을까 하다가 대파 모종을 샀어요. 그래서 밭에다가 심었는데 안 자라는 거예요. 다음 주에 가도 안 자라고 한 달을 기다려도 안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몇 달 기다렸다가 어, 칠월 중순? 뭐 말쯤 이렇게 먹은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아유 그냥 그때 사 먹을 걸 그랬다 막 이렇게 <laughs> 생각했었습니다. 어, 모든 식물이 다 심고 거둘 때가 있어요. 사월에는 상추가 많이 나왔는데 날이 더워지니까 상추가 어, 힘을 이제 꽃이 피면서 더 이상 먹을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때 상추가 끝날 무렵에 오이랑 호박이 많이 나와요. 그 요즘에는 고추랑 가지, 토마토를 잘 수확해서 먹고 있습니다.
어, 제가 심은 음, 파입니다. 가지 그리고 참외도요. 초봄 채소가 끝나갈 무렵 여름 채소를 수확하게 됩니다. 아무리 제가 매일 가서 물을 주고 거기 앞에 앉아서 언제 나오니 하고 열매를 기다려도 정해진 때가 되어야 열매가 열리고 때가 되어야 열매가 익습니다. 작물마다 심는 때가 있고 익는 때와 거두는 때가 모두 다르더라고요. 사람에게도 저마다 때가 있겠죠? 우리에게 허락된 은혜도 꼭 알맞은 때에 꼭 알맞게 풍성하게 주어, 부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초보 농부인 저는 언제가 심을 때이고 언제가 따먹을 때이고 저 씨를 심으면 저 모종을 심으면 언제 먹을 수 있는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지금이 무엇을 심을 때이고 또 어떤 열매를 가, 거둘 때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에 맞춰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면 되는 것이죠. 여기 혹시 농사 지어보신 분들 곁순이 뭔지 아세요? 곁순 따보셨나요? 어, 저는 곁순이라고 어, 이제 그 곁순이 저기 그림에 보이시는 것처럼 원줄기랑 나뭇잎 사이에서 또 다, 나는 또 다른 순인데요. 그 곁순은 나무를 약하게 하기 때문에 곁순을 잘라줘야 된대요. 근데 교수님이 곁순이 뭐다 이렇게 하고 실제로 보여주셨거든요. 토마토랑 뭐 가지, 오이, 호박 등에서 곁순이 나는 거를 보여, 보여주시고 잘라시는 것과 잘라시는 것, 자르시는 것까지 제가 봤는데 막상 제 농작물을 눈앞에 딱 보고 있으면 이게 곁순인지 나뭇잎인지 원가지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를 치라고 그러길래 이렇게 막 잘랐는데 제가 원가지를 쳐버린 거예요. 근데 원가지를 친지도 몰랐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몇 달 동안 곁순을 잘라봤지만 아직도 이게 곁순인가? 막 이렇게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곁순을 자르다가 저는 원줄기, 원줄기를 막 자르고 곁순인 줄도 모르고 그냥 잘 자라게 크게 놔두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곁순을 안 자르면, 좀 안 자르면 어때요? 이렇게 열매도 달리고 그러는데, 그런데 저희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곁순을 안 자르면 원래 그 영양분이 분, 이렇게 분산이 돼서 작고 힘없는 열매만 많이 열리고 결국 얘가 잘 자라지 못한대요. 그래서 적심, 즉 불필요한 곁순이나 가지를 잘라내는 건 건강한 원래 가지와 열매를 피, 키우기 위한 필수 작업이라고 합니다. 이걸 배우면서 인생의 불필요한 습관이나 욕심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아깝다고 안 자르면 진짜 자라야 할 열매가 약해지거든요. 고수농부는 아깝더라도 자를 줄 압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분명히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잘라내야 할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게 비록 예뻐 보이기도 하고 얘가 잘 자랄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진짜 열매를 위해서는 내려놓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열매를 방해하는 겨순이 무엇인지, 또 우리 인생에 잘라줘야 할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시는 하나님이 제 삶에 없애야 하는 것들을 잘라내실 때 제 눈에 아까워 보여도 고수농부이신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기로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어, 마지막은요, 병충해 대응하기예요. 음, 어쩔 때는 주렁주렁 열매가 멜, 어, 열매가 달린 나무를 뽑아버려야 할 때도 있더라고요. 바로 병충해가 들었을 때인데요. 저희 농장에는 저 말고 다른 그 도시농부 수강생들의 밭이 있어요. 그런데 그 농장에 토마토가 병이 걸렸나 봐요. 잎이 마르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이미 토마토가 주렁주렁 열려 있어요. 그래서 어, 저거 병들어서 뽑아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걸 뽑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아까워서 안 뽑고 그냥 계셨거든요. 그랬더니 고수 농부님이 오셔가지고 이거 그냥 놔두면 큰일 난다고 농부가 이렇게 고수 농부님이 이렇게 뽑아주신 거예요. 저 사진이. 그래서 어, 이제 저 병든 토마토랑 다른 토마토가 멀리 떨어져 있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병이 옮아요? 했더니 바람이 불면서 그 병을 옮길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낌없이 뽑아버려야 한대요. 그래서 아무리 풍성한 열매가 열렸어도 그 뿌리까지 뽑아버리는 손이 바로 고수농부의 손이더라고요. 그것이 밭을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니까요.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미 열매가 풍성하지만 어쩔 때는 너무 소중해서 버리기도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뽑아내시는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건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진짜 고수이신 하나님의 손은 가장 선한 선택을 하시니까요. 또 하나님은 우리를 같이 살도록, 함께 살도록 설계하셨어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또 다른 여러 공동체 속에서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내가 아프면 우리 공동체가 위험에 처할 수 있어요. 이웃이 아프면 그 공동체가 건강하지 못해서 나도 같이 아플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각과 건강한 신앙이 서로를 살리는 것입니다. 어, 저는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실물 교훈으로 하나님을 알아가고 또 하나님께 어, 감탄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초보 농부지만 제 인생을 가꾸시는 분은 고수농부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아직도 곁순이 뭔지 헷갈려서 실수로 잘못 자르기도 하고 언제 수확해야 되는지 몰라서 어, 실수로 덜 익은 열매를 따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너무너무 잘 아시는 농부시기에 언제 파종해야 할지, 무엇을 잘라내야 할지, 그리고 때가 차면 어떤 열매를 맺게 하실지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계절이 어떤 계절인지, 또는 지금 내, 아, 지금 하나님은 내 인생에 무엇을 심고 계신지, 또 무엇을 자르고 계신지 어, 조심히 듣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심고 또 가꾸고 곁순도 자르고 아깝지만 뽑아내는 것도 배우면서 하나님께서 제 인생에 또 성도님들의 인생에 가장 좋은 열매를 거두시길 기도합니다. 실수도 많고 서툴지만 고수 농부이신 우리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우리의 삶이 열매가 풍성한 어, 밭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